여기서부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살짝 올렸다고 생각하면 돼요. 연결돼가지고.
마라탕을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? 저번 영상에서 면허를 딸 준비를 하고 있다. 기능까지 땄는데 도로주행 기한이 얼마 안 남아서 도로주행을 빨리 따야 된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. 땄어요. 기한을 한 일주일 남겨놓고 딴 것 같은데. 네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감사합니다. 언니 여기 앉을래? 여기 앉을래? 맛있네? 맛있다. 너 카톡 업데이트 됐어, 너도? 아, 나 깜짝 놀랐어. 나만 그런 줄 알았어.
인스타도 아니고 그게 뭐야.
이쪽이 맞겠지? 예약했어요.
네, 이 두 가지가 치즈로 만든 시그니처 아이스크림이세요. 치즈 플레이터는 주문해주시면 사진에 있는 것처럼 아이스크림 한 컵 무료로 제공되시고요. 맛은 이쪽에서 선택 가능하세요.
아니면 그냥 브라운이 더 맛있어. 스코프 브라운 원래 우리가 먹던 게 이건가?
어. 근데 너무 많이 먹긴 했어. 저건 내가 한 번도 못 봤거든. 거기 가는 데서.
그럼 우리 초콜릿 브라우니를 하나 사보자. 저 정도면 됐나? 어떻게 여는 거지?
안녕하세요.
아니요. 네.
자리 위로 앉아주세요.
아, 네. 네.
산펠리치보다 여기가 더 맛있었을 수도 있어.
여기가 더 맛있을 수 있어. 거기는 내가 왜 혹했냐면 생면 파스타라는 거야. 그래서 약간 생면 파스타 먹어볼 만할 것 같은데 했는데. 이거 스프라이트 제로. 네, 한 번이요. 네, 감사합니다. 뚜벅뚜벅 영화관 가는 법. 뚜벅뚜벅 걷는다.